교회에서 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며 모범을 보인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부지런하고 기도도 잘하고 봉사에도 빠짐이 없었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났습니다. 신앙도 공동체도 심지어 가족도 말이죠. 이유를 묻는 저에게 그가 말했습니다. 나 그냥 지쳤어. 하나님이 나한테 뭘 해주셨는데. 떠나는 그를 보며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렇게 믿음 좋은 사람도 무너지는구나. 그는 대체 뭐가 그렇게 지쳤던 걸까요? 하나님께 무엇을 바랐던 걸까요? 사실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었어요. 그때마다 생각했습니다. 믿음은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할 수 없구나. 아무리 믿음이 좋아 보여도 내면에 허점이 있는 사람은 사탄에게 쉽게 속아 넘어가는구나 하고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탄은 아무나 삼키지 않습니다. 바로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 삼킬 대상이 되는 사람들에겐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일곱 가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첫째, 겉만 신앙인이고 속은 자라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을 보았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불편하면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믿고 조금만 힘들어지면 불신앙하는 모습. 왜 그럴까요? 바로 그들의 신앙은 말씀에 뿌리 내리지 않고 경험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고 히브리서 삼 장 십구 절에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는가를 자랑할 게 아니라 얼마나 깊이 뿌리 내렸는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둘째 여진에 기복신앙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사울은 왕이었지만 늘 사람 눈치를 보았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몰려오자 사무엘이 오기도 전에 스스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보다 상황이 더 급했던 거죠. 하나님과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수단으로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 얻는 것이죠. 마치 소원을 빌면 들어주는 요술램프, 지니처럼 말이에요. 셋째, 자기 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너무 믿었습니다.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 버리지 않겠습니다. 자신 있게 말했지만 기도하지 않았고 결국 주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기 확신은 가장 위험한 교만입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는 사탄의 가장 달콤한 먹잇감이 됩니다. 넷째, 감정에 쉽게 끌리는 사람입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제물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에 이끌려 자신의 동생을 죽였습니다. 감정이 무너질 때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합니다. 감정의 소리를 더 크게 듣고 반응하면 사탄의 속삭임은 쉽게 그 틈을 파고듭니다. 다섯째, 분별 없이 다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하와는 뱀의 말을 들었습니다. 이 열매를 먹으면 네 눈이 밝아질 거야. 그러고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는 이유로 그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좋은 일이잖아. 이게 뭐 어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가를 묻지 않고 그저 괜찮아 보여서 선택합니다. 괜찮아 보이는 것과 거룩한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 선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 가는 대로 하고 있습니까? 여섯째, 공동체에서 멀어진 사람입니다. 삼손은 은사를 받았지만 그 은사 때문에 공동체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기보다 점점 고립되고 자기중심적이 됩니다. 결국 머리카락이 잘리고 하나님이 떠나셨지만 그는 그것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은사보다 관계가 중요합니다. 능력보다 순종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앙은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일곱째, 자기를 포기해버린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큰 승리를 경험하고도 이세벨의 위협 한마디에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이제 내 생명을 거두소서. 저는 끝났습니다. 라고 말하면서요. 그는 하나님의 일은 했지만 하나님 앞에 머무르지 못했습니다. 지쳤고 두려웠고 그리고 자기 존재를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사탄은 이런 피로와 무기력에 기생합니다. 무너지게 하기보다 포기하게 만드는 전략을 쓰는 거지요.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죠. 엘리야야, 일어나라. 네가 가야 할 길이 아직 있다. 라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사탄에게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 그리고 말씀에 뿌리 내려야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칠십구 장 백오 절 말씀. 또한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 있어야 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말씀. 그리고 혹시라도 이미 여러 번이나 속았고 또 지금 이 순간에도 속고 있다면, 혹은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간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인도 사울도 베드로도 넘어졌습니다. 하지만 그중 누군가는 회개했고 누군가는 끝까지 무너졌습니다. 베드로는 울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다시 안아주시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지요. 그 질문은 지금 당신에게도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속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실패보다 크고 깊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사탄은 우리를 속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이 말씀이 진정 가슴과 영혼으로 와서 부딪히고 울림이 있는 사람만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속았다는 것을 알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만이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모든 관심과 사랑을 우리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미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삼킬 자가 아니라 존귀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